Podofo 휴대용 자동차 스테레오 무선 CarPlay는 고급 연결성, 편의성 및 엔터테인먼트 기능으로 운전 경험을 향상시키도록 설계된 획기적인 자동차 액세서리입니다. 혁신적인 디자인, 무선 연결 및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통합을 갖춘 이 휴대용 카스테레오는 모든 차량에 CarPlay의 강력한 기능을 제공하여 이동 중에도 핸즈프리 통화, 내비게이션, 음악 스트리밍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포괄적인 리뷰에서는 Podofo 휴대용 차량용 스테레오 무선 CarPlay의 기능, 이점 및 실제 응용 프로그램을 살펴보고 이것이 현대 운전자에게 필수 액세서리인 이유를 강조합니다. 원활한 무선 연결. Podofo 휴대용 차량용 스테레오 무선 CarPlay는 스마트폰과의 원활한 무선 연결을 제공하므로 케이블이나 어댑터 없이 장치의 화면을 차량용 스테레오 디스플레이에 직접 미러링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인 CarPlay 인터페이스. 애플 카플레이를 탑재한 Podofo 휴대용 자동차 스테레오 무선 CarPlay는 아이폰 사용자에게 친숙하고 사용하기 쉬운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향상된 운전 안전. Podofo 휴대용 자동차 스테레오 무선 CarPlay는 도로에서 필수 기능의 핸즈프리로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하여 운전 안전성을 향상시킵니다. 쉬운 설치 및 호환성. 간편한 설치와 다양한 차량과의 호환성을 위해 설계된 Podofo 휴대용 자동차 스테레오 무선 CarPlay는 모든 운전자에게 적합한 다용도의 사용자 친화적인 자동차 액세서리입니다. 결론. 결론적으로 Podofo 휴대용 자동차 스테레오 무선 CarPlay는 고급 연결성, 편의성 및 엔터테인먼트 기능으로 운전 경험을 향상시키는 혁신적인 자동차 액세서리입니다.